레이지시. 오, 크리 23,000. 가자.
헐.
내가 먹을까?
레플링. 이름.
아, 담요 톡 잘 떴나 보다. 나 위협하고 있네요, 저는.
조용히 해. 혼자 웃고 있었으니까.
<laughs>
저는 크리 17%네요. <laughs>
자강모.
뭐야, 위에 깔려있다.
자강모. 오케이.
아, 왜 또 청소 딱 깔렸어.
이게 저런 거 한 번 한 번이 커요.
그러니까.
만화 관리 같은 거.
신성함이 준비.
나가요.
이거 다 들어갔어요.
그냥 만들면 끝나네. 견제. 와, 아프다. 프라임.
날개부터.
1번 버리세요. 여기가 2번, 우리 자리에. 오케이. 보스 앞에 있다가 2번 터지고 들어갈게요. 들어가. 아, 잠깐만. 해봐요.
아, 밟았어.
해봐요. 아니, 이 정도는 아직 죽지만 않으면 돼요, 이 정도면. 해봐. 미리 예측 시작을 했다.
와,
3단로 받았으니까.
이거
미래 가고, 미래 가고.
미래요.
미래.
미래 넘어가야 돼요.
이따가 넘어가요.
혹시 아니어도 돼요, 여기서 공격이.
방금 빨리.
네. 다시 넘어가요.
1대1 거치고.
F
네, 보셨어요.
이제 드렸어요.
원 대충 됐죠? 조금
괜찮아요.
중앙. 보시고.
죄송해요. 자, 미래과거 체크할게요. 과거 돌려야 돼요.
과거.
들려고.
머리 바로 돌려요.
이렇게 밑둥으로 터지고 가서 1을 보세요.
다음 거 이동.
드레스터즈 나와요.
B 보세요. 싱글윙, 싱글윙, 날개, 날개,
생경에
날개, 날개.
날개.
아래로
아래로. Good. 굿.
그냥 끝나고 큰 트라인.
도발했어요.
Good. 홈트라인. 좋다, 좋다.
아, 방벽 올렸다. <laughs> 나, 돌아오겠지.
중앙
중앙이요.
정중앙 딱.
미래에요.
미래네요.
넘어가야 돼요.
넘어갔다가 맞고 넘어가요.
이동.
이동.
넘어가요.
넘어갔다가 보고 쏘는 거 보고.
다시.
복귀.
다시, 다 넘어가세요. 다 넘어가세요.
도끼, 도끼.
보스랑 거리 두세요.
선무 준비.
저 무적이에요.
네.
발.
잠깐만.
기드렸어요.
행방 물려.
다시.
선 넉백 기억하시고요. 선 걸리면 넉백 자기 타워 들어가야 되는 거 기억하세요.
선 봐요, 선.
철책 있다 주는 거 준비하고. 선.
이번에도 페인트는 제가 놨습니다.
당일 대기 중.
눌러요. 몇 개 눌러요? 탱커 이제 탱커.
페인트.
속상 보세요. 혼란수면 보세요. 혼란수면. 보세요. 조심히 가야 돼요.
딜러가 안쪽, 딜러가 안쪽, 딜러가 안쪽.
안에 들어가세요.
들어갔어요.
안에 들어가.
네, 들어가시고.
리턴이 아까처럼 될 거예요.
해골 나와요.
만피,
4타워 안에서.
네, 들고, 들으면 튕길게요.
모이세요. 피 받아야 되니까 모여요.
말이 보고 있네.
아, <laughs> 볼게요.
이렇게. 조금 느릴 거예요.
우리는 doubling만 봅시다.
네.
들어갔어요.
지금 타워 들어오시고 딜러만.
알테마요, 이제.
고개 돌릴게요.
알테마 준비.
네, 반 잘립니다.
뭐야, 석상 4분의 1.
반 잘려요.
반, 반, 반반, 반반, 치킨, 빨리.
왼쪽에 아래, 왼쪽에 아래, 왼쪽에 아래.
오케이. 됐어, 됐어. 오케이, 다 살았어, 다 살았어.
Heal up.
장갑 넣었어요.
이거 끝나고 닌자님 견제주세요. 끝나고 견제주세요.
만화 45초.
깨자, 깨자.
다 올라가는구나, 여기서. 아,
그냥 사인.
트라인이요, 트라인.
Small trine이랑 싱글 윙이에요.
트라인. 똑같아요, 똑같아요. 그냥 천천히 하시면 됩니다. 할게요. 판단할게요. 오케이, 1번이 바로 여기 왼쪽에 있네요. 우리 살짝
날개 보세요,
전질 키시고.
껴있다가,
날개. 날개 보세요.
전질 미리 키세요.
예, 우리 자리 있다가 저거 전지 키다가 저거 터좀 들어갈게요. 터좀 들어가봐.
들어가요.
탱커 나가고요.
자, 중재 주시고. 오케이.
탱크윙.
거리 줘, 거리 줘.
1대1이요.
현신님.
1대1.
<laughs>
1대1 거축 있죠?
아, 네, 있어요.
써주세요, 막.
또 탱이랬구나.
오케이, 잡자, 잡자.
9원 들어갔어요.
아, big trine.
9번 너무 늦었어요, 이거.
탱크라인이에요.
아니야, 그냥, 오케이, 괜찮아요. 오케이, 큰 트라인. 볼게요. 원질 볼게요. 가운데 나와라.
아니에요.
안 돼.
오케이, 가까워요, 가까워요.
AB 사이, AB 사이.
BA 사이, BA 사이.
가까워야 돼요.
이제 건너갈 거예요.
이래, 건너가야 돼.
끝까지 와요.
건너가야 돼요.
끝까지 와요.
건너가야 돼요.
이동!
가요.
넘어가요, 넘어가요.
네, 탱커만 넘어갈게요. 탱커만 넘어갈게요. 자, 중재랑 이것저것 다 생존기 주시고.
네.
저 탱커 heal up.
이제 드렸어요.
아, 지금 들어갔었어야 되는구나.
네.
네, 이때. 우리 두 번이요. 알테마 두 번. 알테마 두 번.
저는 좀 빡세고요. 저 탱커 보고 있으니까 방해 말해주세요.
주차할게요. 끝나고. 잡자, 이거.
아.
행방불명.
콜세션 세 번째요. 똑같아요, 세 번째랑.
행방불명 봅시다.
선부터 먼저 보세요.
장갑품 들어갔어요.
네.
선 걸리면 넉백 타워 들어갈 준비하시고요.
자, 철책 준비해. 철책 준비해. 오케이. 석상 계속 보세요.
페인트.
우리 석상 봅시다. 혼란수면 봅시다. 천천히 해요. 부담 없이.
딜러가 안쪽, 딜러가 안쪽.
별로 안 좋.
그랑 똑같아요. 힐 준비 바로.
바로 들어가세요.
자, 힐 준비. 들어가요, 안으로. 예.
반피 쳐야 돼, 바로 로프님.
대포 올렸어요.
그냥 거기 섞여, 그냥.
해골, 해골. 이것만 안전하게 넘기면 끝납니다.
안전하게 가요, 안전하게.
안전하게.
조금 느리게 천천히 들어가세요,
제가 바깥으로 빠질게요.
2초, 1초 들어가고, 1.
자, 우리 doubling만 보면 돼요.
네.
안전거리 유지, 안전거리 유지. 자, 고개 돌릴게요.
중앙으로.
석상 보세요. 반반 치킨. 아니, 반반 치킨 아씨.
반치? 반박, 반.
아, 스피닝 뭐야?
아니, 미친. 아, 자.
네, 반반치기.
오른쪽에 위!
오른쪽 위.
오른쪽 위! 오른쪽 위!
아, 순간 먹고 싶은 게 나왔네요.
나이스.
네.
장갑은 제가 먼저 넣었어요.
루프님 방향만 봐주면 돼요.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요.
한번 봐주면 살아요, 루프님.
아,
탕약 먹을게요, 탕약.
이미 먹었네.
조금 더 무조건 못 피해.
잡았어요, 잡았어요.
heal up만 되면 돼요, heal up만 되면.
heal up만 해요, heal up만 하면 돼요.
그거 돼요,
heal up만 되면 돼요.
아, 쉐이켓 들어왔어. 이거 죽을 수가 없어, 이거.
오케이.
예이.
나이스!
예이.
막트 버프, 와, 대박.
예이.
오케이.
아, 트라임 맞은 게 너무 아깝다.
다음.
예이.
오, 알파이 깃털은 뭐지?
저거 하우징템 만드는 걸걸요?
시작.
아싸, 비싸겠다.
빨리 팔아먹어요.
쌀 것 같아.
빨리 팔아먹어야 돼요.
왜
지금
우리
얼른 팔아야지.
팔아 먹어야 돼.
응.
자정 전에 깼네요. 한일 안에.
시간 얼마 남았지? 근데 마지막에 이거 깬 거. 한 번 더 한 번 더 들어올 뻔했어.
4분 남았어, 4분. 4분 남았어.
잠깐만. 상자 까기 전에 먼저 좀, 이거 운 좋은 사람이 까야 되니까.
응. 일단 저는
없어.
이런 사람 없는데, 여기.
손 안 댈게요.
예.
내가 까면 왠지 힐러템 나올 것 같은데.
그럼 나도 안 돼.
응.
주사위 굴려봅시다, 서로.
주사위.
<laughs>
아, 안 됐대. 오, 담는.
오, 담능.
오.
오, 담느님.